안녕하세요. 산군의 풍수지리학 도제입니다. 오늘은 전북 남원시 운봉읍 화수리 비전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가왕 송홍록 선생과 국창 박초월 선생의 생가로 어, 송홍록은 어, 천칠백팔십 년경에 태어나셔가지고 천팔백육십삼 년에 돌아가셨어요. 조선정조 초기 권삼득의 고수 송첨지의 아들로 태어나 열두 살에 백운산 월강 선생에게 공부하였고, 철종 십 년 정삼품 통종대부 벼슬에 제수된 조선 말기 순조, 헌종, 철종대에 걸친 명창으로 계면조, 진양조를 완성하고 메나리조 도입과 모든 가사를 집대성하여 판소리의 중시조라 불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가왕이라는 칭호도 받았고요. 춘향가의 옥중가 중에서 귀곡성이 장기이고, 제자 박만순과 동생 광록, 광록의 아들 우룡, 우룡의 아들 만갑으로 이어지는 송문 일가의 소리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박초월 선생님은 천구백십육 년 구월 십칠일에 태어나셔가지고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에 돌아가셨습니다. 십이 세에 김정문에게 흥부가를, 송만갑의 지도로 춘향가, 심청가, 수궁가를 전수하였고, 천구백육십일 년 한국국악협회 초대 이사장 취임과 한국국악예술학교를 설립하여 후진을 양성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중요 무형문화재 제오 호 수궁가 보유자로 지정받았고요. 천구백팔십삼 년 육십팔 세로 이제 세상을 이제 떠나셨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초월, 박초월 선생님과 송홍록 선생의 그 생가를 들어가기 전에 밖에서 어, 이 터의 그 살을 한번 제가 분석을 하겠습니다. 저 앞쪽을 보게 되면 저기는 이 그 생가에서 안산에 해당돼요. 안산을 보게 되면 거문고가 이제 하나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거문고가 비스듬하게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저쪽을 보게 되면 이제 생가 쪽에서 보면 청룡 쪽에 해당되는데, 저게 선인 무수형입니다. 신선이 춤을 추는 형상입니다. 보세요. 어깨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두둥실 춘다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바로 그 송홍록 선생님 그 집에서 백호 쪽에 있는 이 산은 술대에 해당됩니다. 거문고를 이렇게 이제 치는 술대에 해당되는데, 여기에서 이게 조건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는 어 이제 그 냇가가 이렇게 이제 크게 흐르고 있고요.
안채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바로 보이는 게 이제 송홍록 선생님의 이제 집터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박초월 선생님의 이제 생가입니다. 근데 이쪽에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 보게 되면 아까 술대라고 그랬죠. 술대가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뒤에 현무 멀리 있습니다. 멀리 있는데 저기 목채가 아름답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우, 이제 여기 청룡 쪽에 그 선인 무수형이 하나 있죠. 선인이 이렇게 이제 춤을 추는 형태고, 그 다음에 안산 쪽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기는 이제 거문고 한 대가 있는데 이 앞에 또 냇가가 흘러줘야 돼요. 그게 이제 음악 소리를 우리가 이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제가 뭐 양택으로 이걸 분석하려고 하면은 사실은 여기가 그 원래 다 생가터지만 어 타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동네를 이제 집터를 다 이전시키고 이제 지었기 때문에 분명하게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집터를 보더라도 뒤에 이제 사실은 배산 임수를 우리가 먼저 논해야 되는데 뒤가 허합니다. 뒤가 하고 정고우전은 돼요. 저기 아, 저 위, 저기 높고 그 다음에 들어왔을 때 전체적으로 이제 터는 넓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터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판소리의 이제 그 동편제죠. 동편제의 이제 택자리에 해당되는데 제가 여기서 양택의 그 분석을 좀 안, 저기 안 하는 이유는 원래 그 집터도 확실하게 이전을 시켜놓고 복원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살을 가지고 과연 이 자리에서 이런 인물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뭐냐. 근데 보면은 그 뒤에 배산은 안 돼 있죠. 현무가 있대지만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바람을 많이 치고 듭니다. 많이 치고 들고 대신 저 청룡 쪽에서 선인 무수형이 아주 아름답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송홍록 선생님 바로 옆에 보면 이 벽호 쪽에 이게 이제 술대가 기가 막히게 아주 아름답습니다. 길게 쭉 뻗어 아름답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산이 안산이 이제 거문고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는 이제 그 사경은 형성이 다 됐고, 집터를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쪽으로 바람이 안 타는 이쪽에 있었으면 좋았겠죠, 이쪽에. 근데 집터들은 다 저쪽에다 갖다 놔가지고 바람이 타는 대로 봐서는 저는 집터를 저는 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집터를 이쪽에 놨으면 바람을 타질 않았겠죠. 집터 자리는 이쪽으로 가장 이상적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 맥선에서 요 길이라고 하는 요, 요 이게 이 집의 터에 비해서 높습니다. 그러면은 이 터가 아니고 요 안쪽으로 들어왔으면 더 편했겠죠. 바람도 덜 타고. 근데 둘 다 다 바람이 타는 쪽에 갖다 놨기 때문에 저는 저쪽에 집이, 집터가 있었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분명히 이쪽에 있었을 때 되게 안정된, 안정된 구조로 가지 않았을까, 이쪽이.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한번 보세요. 안도 바로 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요 집터에서 바람도 타지도 않고 이게 이제 뒤에 현무로 아주 아름다워요. 요, 요쪽에 요 술대가, 술대가, 어? 뒤에 현무 노릇을 하면서 저기 보세요. 청룡에. 얼마나 여기서 보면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나. 그 다음에 안도 보세요. 안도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터로서는 양택자리에서는 여기 바람도 타지 않고 이 자리가 이제 저는 어, 적합한 터로 보는데, 글쎄 복원을 하시면서 저쪽으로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이쪽에 집터로 봤을 때 정확하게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또 옆쪽에도 우물 있는 걸 봐도 그렇고, 어, 이렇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어, 큰 가왕이 나올 만한 자리로는 사격을 봐서는 충분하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